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산상수훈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율법을 본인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어지는 내용이 율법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윤리 강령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특별히 우리 어제 읽은 21절부터 우리 5장 끝부분에 보면 6가지의 율법을 말씀하시면서 6가지의 이 반대 명제, 우리 신학적으로는 반대 명제라고 하는데 6가지의 율법을 이야기하시면서 그 율법에 대한 새로운 해석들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는 분노에 대한 부분을 오늘 이야기했고, 오늘 우리 본문 함께 읽은 본문에서는 세 가지의 간음하지 말 것에 대해서, 또 이혼에 대해서, 맹세에 대한 세 가지의 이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우리가 신앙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무엇을 했는가, 또 무엇을 하지 않았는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가, 우리가 보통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산상수훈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겉모습보다는 마음, 그리고 행동보다는 그 근원에 대한, 행동의 근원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어떤 행동보다는 죄의 뿌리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보다 본질적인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보다 본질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세 가지 이 반대 명제에 대해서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간음하지 말라에 대한 율법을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십계명에 보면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간음하지 말라라는 그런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하시죠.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이미 들었다. 근데 뭐라고 하시냐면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들 또 바리새인들은 간음하지 말라라는 그 행동, 외적으로 나타나는 그 행동을 하지 않은 것으로 자신은 율법을 지켰다라고 그렇게 주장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그 간음하지 말라는 율법을 다시 한번 해석해 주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마음에 음욕을 품고 여성을 바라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하였다. 이미 그 생각만으로도 간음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매력적인 어떤 사람을 보았을 때 결코 어떤 음욕의 충동조차도 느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신 기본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성적인 욕구인 것이죠. 여러분, 성적인 욕구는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 성적인 욕구조차 느끼지 말라는 것이 예수님의 오늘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본적인 욕구들, 그러나 그것이 어떤 울타리 안에 있을 때, 말씀이란 울타리 안에 있을 때, 그리고 이 성적인 욕구 같은 경우에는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선물로서 작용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가정의 범주를 넘어섰을 때, 여러분, 그것이 그 욕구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미 간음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려라. 그리고 30절에 보시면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굉장히 과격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굉장히 인자하게 따뜻하게 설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때로는 굉장히 과격하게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뭐 이렇게까지 하시나 할 정도로 굉장히 과격한 말씀을 하시는 것을 오늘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예수님은 이 죄에 대해서만큼은 단호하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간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마음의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어서 오늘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31절부터 보면 이혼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당시의 사람들은 이혼 증서만 써주면 괜찮다는 식으로 율법을 최소한으로 해석했습니다. 모세의 율법엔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31절에 보시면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다. 그것이 모세의 율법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에 이 유대인들 중에는 이 제도를 악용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이혼 제도를. 그래서 자기가 기분만 나쁘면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나가라고 했다는 것이죠. 이혼 증서만 써주면 된다고 하지 않았냐? 그래서 그냥 조금 기분 나쁘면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내보내는 일들이 너무나 잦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여성에 대한 인권이 없었던 상황에서 많은 여성들이 그렇게 가정에서 버림받는 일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을 마치 물건 취급하면서 그렇게 이혼 증서만 써주고 마치 물건을 반품하듯이 그렇게 버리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나 말씀하십니다. 근데 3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것은 어떤 음행한 여성에 대한 포커스가 있는 이런 말씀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은 그 인간의 마음의 완악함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냥 법적으로 문제가 없지 않느냐 그런 식으로 이혼의 문제를 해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마음이 변화되는 것, 그것이 목표라는 것, 이 말씀에 이 구약의 율법에 대한 문자적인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문제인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이어서 맹세에 대한 말씀이 33절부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맹세에 대해서 우리 율법의 10계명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는 굉장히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들이 그래서 이 맹세에 대해서 맹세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것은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늘을 걸고 맹세하거나 땅을 걸고 맹세하거나 또 예루살렘 성전을 걸고 맹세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하늘로도 하지 말고 땅으로도 하지 말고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맹세를 많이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그만큼 말을 신뢰할 수 없는 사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맹세하지 말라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맹세하겠습니까? 왜 맹세를 그렇게 자주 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맹세를 자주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오히려 반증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자주 약속하고 자주 결단하는 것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죽하면 우리가 CF 광고 같은 데 보면 물건을 이야기할 때 어떤 참기름 광고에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진짜 순 참기름. 여러분, 참기름이면 그냥 참기름인데 진짜 순 참기름이라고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만큼 가짜가 많다는 것입니다. 지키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는 것이다. yes면 yes고 no면 no지 다른 말 많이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말 자체가 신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을 통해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안 하겠다고 하는 사람 치고 다시 안 하는 사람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삶으로 보여주면 되는 것이지, yes면 yes고 옳다면 옳다고 아니라면 아니라고 하면 되는 것이지, 지나치게 많이 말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번 해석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말씀들을 보면 사실은 이런 기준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사실은 이것은 외적으로 보여지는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다. 사실은 이것은 여러분 다 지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혼에 대한 부분도 사실은 맹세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지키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보면 여러분 사실은 그 기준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기준은 우리의 힘으로 사실은 지킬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말씀들을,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너 더 잘해야 된다, 더 잘해봐라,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사실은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 그 교만한 마음을 사실은 무너뜨리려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우리 어제 본문에도 나왔지만 살인하지 말라 했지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여러분, 누가 그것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데 어떻게 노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마음으로 어떻게 음욕을 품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한 번이라도. 또 내일 본문에도 나오지만 원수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어찌 쉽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결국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들은 무엇이냐면 너희들 더 잘해야 된다라는 의미의 말씀이 아니라 주님, 저희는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산상수훈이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어떤 행동 지침이기 이전에 우리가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시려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 우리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들은 물론 우리가 순종하고 지켜야 될 말씀들이지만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이 말씀을 지킬 수 없음을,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우리가 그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기 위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들은 나는 율법을 다 지킨다라고 자랑했던 사람들입니다. 교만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오셔서 그 율법을 다시 재해석해 주십니다. 단지 외적인 행동만이 아니라 너희 마음으로 지키는 율법이 있어야 한다. 그런데 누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엎드려 하나님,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다 순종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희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